안녕하세요. 석천 서순석입니다. 오늘은 좀 <clears throat> 안근례비 시간이 좀 지났지만은 자주 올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1권, 1, 2, 3권으로 되어 있는데 안근례비 1권의 10쪽입니다. 가지런할 제자, 다스릴 제자, 가운데 중자, 정승승자입니다. 세 글자 하면 아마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이 안근예비가 생각보다 굉장히 운필이 어려운 거예요. 쉽게 쓰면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쉬운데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쉽게 쓰는 것이 장점도 있지만은 이 글씨 하나만 쓰고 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글씨 한자의 5채, 한글에 뭐 5채 이상 되는 그 많은 글씨들을 똑같은 운필로 쓰는 거거든요. 모양을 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운필을 하는 겁니다. 운필이 무슨 필요가 있느냐 그런 말씀을 하신 분도 있지만은 사실은 서법이라는 것은 중국에서 나온 거거든요. 중국 사람들은 뭐 그냥 아무렇게나 문질러서 쓴다 그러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죠. 자, 이 가지런할 제자를 이제 쓰면서 여러분이 그 차이를 많이 느끼실 걸로 아는데, 쓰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계속 반복된 얘기가 계속 나오겠습니다만은 이 영상을 보신 분은 또 이 영상 하나를 보시는 거니까 가지런할 제자의 처음에 점을 보세요. 좀 더 쉽게 쓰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찍어서 꾹 눌러서 떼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또 이 선, 이 모양 가는 선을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 모양대로, 아 이게 붙었구나 하면 이제 이렇게 찍고 탄탄하게, 그래도 잘 쓰는 건 붓을 탄탄하게 운용하는 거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찍고, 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모양대로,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그냥 그대로 그 모양대로 이렇게 가면은 글씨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이게 점점 굵어지니까 꾹 눌러서 이렇게 가가지고 붓을 살짝 들고, 아 여기 안 보이네요.
자, 요런 거 이렇게 꾹 눌러서 붓을 살짝 들고 요렇게 올라가고 또 요렇게 긋고 요렇게 긋고 이제 그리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여기 책에 있는 모양은 보셨으니까 제가 책에 있는 모양을 그대로 씁니다. 그런데 일단 화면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근접 촬영을 해서 여러분이 한 글씨를 잘 보게 하려면은 이렇게 제한된 화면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우선 치워놓고 이 정도 옆에다 치워놓고 다시 보겠습니다. 그 모양은 보셨으니까 이런 모양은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인데 점을 찍을 때의 점은 한일자의 축소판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 해서 세우면서 우측으로 넘어갔다가 마지막에서는 뒤에 가서는 위로 올라갔다가 내리면서 다시 세워서 왼쪽으로 넣어줘. 그러니까 왼쪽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제일 끝에는 왼쪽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점을 찍을 때 탄탄하게 와서 하나 넘어갔다 둘, 셋, 넷 이렇게 똑바로 서서 붓끝이 점의 정중앙에 딱 서도록 점을 찍는 겁니다. 보세요. 탄탄하게 해서 하나, 둘, 셋, 탕 쓰는 겁니다. 그럼 붓끝이 완전히 송곳처럼 모아지거든요. <clears throat> 그렇게 쓰셔야 점 하나를 찍는도 그런 운필, 이런 운필을 하셔야 붓끝이 모아지고, 붓끝이 모아진다는 말은 필봉, 붓끝이 모아진다는 말은 붓이 탄탄하게 살아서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시죠. 이렇게 뾰족하죠. 탄탄하게 들어가서 하나, 이렇게 붓이 꺾어지는 것처럼 탄탄하게 들어가면 힘을 빼고서 축 찍는 게 아니에요. 탄탄하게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우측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땅 세우면서 좌측으로 오면서 점을 딱 찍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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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겁니다. 예, 점 하나 찍는 것도 이렇게. 그럼 여기는 지금 모양이 약간 쓴 모양이니까 여기 들어가서 세우면서 다시 세워서 위로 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대로 탄탄하게 찍어서 이렇게 세우셔도 좋아요. 이런 거는 이 모양이 가로가 아니고 약간 쓴 모양이기 때문에 탄탄하게 쓰면서 다시 세워서 붓끝이 중앙으로 오도록 모아서 하셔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거까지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자 보시죠.
이 점 하나를 찍는 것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하나 탄탄하게 들어가서 딱 꼿꼿하게 세워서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또 세워서 점을 딱 정중앙에 쓰도록 찍고, 그게 바로 이 붓끝을 모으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탄탄하게 바로 세워서 가면서 붓끝을 탄탄하게 운용해서 가야 됩니다. 그 다음 위로 가서 꺾어서 위로 올라갔다가 면을 바꿔서 탁 섰을 때 또 정중앙에 획이 이렇게 모아져 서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바로 세웁니다. 2점. 이거 자세히 하려면 한 글자 가지고 아마 1시간 해야 될 거예요. 2점 찍어서 세워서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런 점을 그냥 이렇게 툭 찍고 딱 이렇게 문질고 하면 붓은 다 이렇게 망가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힘이 없어서 안 됩니다. 붓을 이렇게 벼르다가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모아지게 하는 이런 과정 없이 한 글자를 쓸 때 계속 이 붓 모양이 유지되도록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면 힘이 생겨서 필력이 좋아져서 모든 글씨 쓸 때 아주 쉬워요. 해서만 쓰는 게 아니니까요. 해서에서 이어서 나갈 때는 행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초서까지 넘어갈 때도 초서도 그냥 이렇게 휘휘 젓고 다니는 것이 아니거든요. 다시 보시죠. 요런 점 하나 찍을 때, 요 점 찍을 때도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땅 붓이 섭니다. 여기도 세워서 이렇게 작지만 엎어서 내려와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세히 보면 삼각형이거든요. 네, 보실까요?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여기 들어가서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다시 회봉해서 정중앙에 붓끝이 서는 겁니다. 요거는 삼각형이에요. 그냥 이렇게 이런 거, 그 모양을 어떻게 하셔야 되나 다시 보시죠. 자, 여기 들어가서 탄탄하게 서서 다시 붓끝이 모아지면서 회봉할 때 요 획이 나오는 겁니다. 점이 삼각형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세워서 엎어서 작지만 이렇게 꼿꼿이 모아져야 돼요. 이게 삼각형이에요. 그렇죠? 이런 모양, 삼각형 모양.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탄탄하게 서서 붓이 이렇게 회봉할 때 붓이 이렇게 모아지는 겁니다. 요 한 모양을 할 때에도 지금 쓴 것은 요거예요.
요 획, 요 가운데 획, 위도 동그랗고 아래도 동그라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올 때 붓끝이 강철처럼 탄탄한 상태에서 여기 들어갔다가 내려와서 여기서 회봉해서 정중앙에서 붓끝이 서는 겁니다. 그래서 끝나야 돼요. 어떻게 돼야 되냐? 요 획 보세요. 요 획 쓰는 방법. 이게 처음엔 어렵지만 이런 것이 이게 습관이 되면 아주 쉬워요. 이렇게 여기 이 점을 보시죠. 이렇게 여기이 탄탄하게 들어갔다가 이게 원필이거든요. 전서의 기본이에요, 이게. 그래서 딱 서서 붓끝이 모아진 다음에 회봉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붓은 이런 모양이 유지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 획이 이렇게 갈 적에도 탄탄하게 쓰면 땅 붓이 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우면서 사선으로 붓끝이 모아져 가면서 면이 바뀌는 거예요. 이 획이. 누차 말씀드리지만 요 획, 그 다음에 이건 왼쪽으로 나가고 요건 사선이 오른쪽으로 나가는데 운필의 방향이 달라요. 그냥 한 번에 쭉 끊는 게 아니고 운필의 방향이 다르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갈 때는 이것이 아니고 붓이 탄탄히 서면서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면이. 이쪽으로 가는 거는 여기서 꼿꼿이 서면서 꼿꼿이 서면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 때는 서면서 이렇게 되니까 붓끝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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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근접 촬영을 최대로 하고 있지만 잘 보일려나 모르겠어요. 자, 어떤 획이 나와야 되느냐 해서 자, 따로따로 떼서 세워서 세우면서 세우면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붓끝이 돌아가는 모양은 동원을 그릴 때 전서의 기본이에요. 원을 그릴 때 이쪽으로 가는 거는 이렇게 면이 바뀌고 이쪽으로 가는 거는 세우면서 이쪽으로 면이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는 이 방향이고 이렇게 가는 거는 여기까지 오는 건 이 방향이죠. 이걸 이렇게 쓸고 가면 안 된다. 그 얘기. 결국은 이게 쓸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세우면서 붓끝이 모아지면서 이렇게 면이 바뀌어 가지고 붓이 이렇게 뾰족하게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간이 벌써 뭐 10분이 지났는데 어쨌든 영상이 길어져도 여러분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독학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따로따로 나눠서 합니다. 왼쪽으로 가는 획, 오른쪽으로 가는 획. 붓끝만 돌아가는 모양을 말하자면 이건 이쪽이죠. 이게 이쪽으로 원이 이렇게 될 때는 붓끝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붓끝만 회전하는 방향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것이 이 획의 중심부를 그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쓸고 이렇게 돈다는 게 아니고 이거는 붓끝이 도는 모양을 표시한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갈 때는 이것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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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니까 이렇게 이렇게 바뀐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붓끝이 이렇게 모아지면서 이렇게 면이 바뀐다 그 말이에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옆에서 직접 보면은 참 좋은데 영상은 참 한계가 있어요. 어렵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획을 하나 그릴 때도 세우면서 이렇게 탄탄하게 가서 마지막에는 쥐꼬리처럼 섬이 아니면 독사꼬리처럼 이렇게 서야 돼요. 이 끝 모양이 이렇게 해서 한 면을 쭉 가서 휘 뿌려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안 됩니다. 이 왼쪽으로 가는 것도 그래요. 왼쪽이 있어서 서면서 꽂고 있으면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여기서 강하게 꺾어서 서면서 마지막에 붓끝이 이쪽으로 나가면 안진경체는 가운데가 조금 파였죠. 여기 잘 보세요. 여기가 구양순 해서와 다른 점이 이겁니다. 안이가 이렇게 좀 파여요. 굉장히 강한 획이에요. 구양순에서는 이게 탁 채워져 있고 안진경은 파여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파여 있죠. 이것이 그냥 아무 힘 없이 이렇게 가다 살짝 들어서 끄트머리하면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을 내는 게 아니고 굉장히 강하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서면서 이렇게 꽂고 있으면 면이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강하게 땅 서면서 날카롭게 서서 탄탄하게 한 것이 이리 나가기 때문에 마지막에 여기가 비는 거거든요. 구양순에서는 어떻게 나가는 거냐면 반대로 구양순에서는 이렇게 비질 않고 채워져 있죠. 그럼 어떻게 되냐? 그 구양순에서가 오히려 쉬워요. 이렇게 해서 강하게 딱 세워서 이렇게 방향 전환만 약간 해주면은 여기가 다 채워지거든요. 안진경은 탄탄하게 해서 팍 꺾어서 딱 꽂고 세워가지고 여기서 세워진 그 끝만 나가기 때문에 안에가 이렇게 파이거든요. 그 차이입니다. 네. 그럼 이제 제자를 제가, 이거 제자 제대로 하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이 획이 또 어렵거든요. 이 획이. 이건 그래도 쉬운데 이거 점점 두꺼워지는 거를, 예, 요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자의 제일 끝 획, 제일 끝 획입니다. 요거. 제자 하나만 하고 말아야 될 것 같네요. 제자 16분이 지났으니 요거. 요 획을 그냥 이렇게 쓰셔도 돼요. 쉽게 하려면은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꾹 눌러서 쓰다듬어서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붓을 좀 세워주면서 붓끝만 이렇게 뉘어가지고 이렇게 세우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그럼 얼마나 쉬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이렇게 들었다가 살짝 붓끝을 들어서 이렇게 나가주면 이 모양이 나오거든요. 여기가 파여 가지고 이게 이제 구양순 갈고리하고, 근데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붓이 다 이렇게 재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예, 그렇게 쓰시면은 서예하는 재미가 없어요. 자, 보세요. 어떻게 하나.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진짜 하나만 하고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들어가서요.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이게 여기 보일려나? 좀 이쪽으로 와 보이겠죠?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완전히 탄탄하게 세우면서 붓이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이쪽을 완전히 돌아서면서 이렇게 방향 전환이 돼 가면서 여기서 강하게 붓이 꺾여서 다시 탄탄하게 섭니다. 갈고리, 구양순에서 달고리처럼 섰다가 붓이 여기서 모아서 나가는 거예요. 이런 운필입니다. 그럼 붓은 쪽 펴 있잖아요. 이거하고 차이는 뭐냐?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눌러서 갔다가 이렇게 살짝 들어서 붓끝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요건 이렇게 되잖아요, 붓이. 근데 이거는 안진경의 그 강하고 아주 힘 있는 그 장군의 운필은 이런 게 아니죠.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붓이 팍 꺾어지는 1분 필만 꺾어지는 거예요. 꺾어지면 다시 세웁니다. 세워서 꽂으면서 꽂는 순간에 면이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수직으로 서서 완전히 꽂아서 면이 바뀌어서 이렇게 와서 꺾어져서 여기까지 모아 탄탄하게 모아지면서 여기서 모아지면서 이렇게 섭니다. 돈필로. 서갖고 마지막에 모아진 그 붓끝이 끝만 이 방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럼 붓이 쪽 펴 있잖아요. 서 있잖아요. 아까처럼 들어놓지 않잖아요. 그 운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제자 한번 쓰고 그냥 끝내겠습니다. 19분이 넘었어요. 제자 하나만 잘 써서 보세요. 이제 한번 쓸 테니까 제자를 하나, 둘, 셋, 탁 쓰고 탄탄하게 뾰족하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강하게 꽂아서 다시 세워서 탄탄하게 나갑니다. 이때 미세하게 면이 바뀌어요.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 내려오면서 탕 쓰면 또 바뀝니다. 이렇게 섰습니다. 여기 들어가고 모으고 여기서 엎어가면서 면 바꿔서 삼각형 나오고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땅 서면서 뒤로 회봉하고 뾰족하게 섰죠. 여기서도 이렇게 탕 쓰고 여기서 사선입니다. 사선 쓰면서 면이 이렇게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여기 들어가서 짧지만 짧게 여기 들어가고 여기서 세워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사선 파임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이렇게 면이 바뀌죠. 강하게 꺾어서 땅 쓰면서 붓끝만 모아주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요. 왼쪽 붓 약간 역입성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세우면서 역시 직선이지만 면은 바뀌어요. 그 다음 여기 들어가서 요거 제일 끝에 아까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이거 한 다음에 가운데 두 개가 더 끝이 되겠죠. 자, 제일 끝에 있는 획이다 그 말이에요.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세웁니다. 이게 중요해요. 꽂아야 돼요. 그래서 꽂는 순간에 면이 바뀌어요. 그래서 붓이 꺾어져서 내려가요. 꺾어져서 딱 꽂으면서 돈필로 붓끝이 모아지면서 순간에 여기 나오는 겁니다. 이런 운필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꼿꼿이 쓴 붓으로 역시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회복해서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럼 붓은 이렇게 쭉 펴 있잖아요. 이 한 글자를 쓰는데 붓은 항상 송곳처럼 펴 있어야 돼요. 이런 운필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어렵죠. 굉장히 어려운데 여기서 가려졌네요. 그러니까 제일 끝에 획 하나 요거 진짜 요거 한 다음에 마지막 끝에는 이거지만 제일 오른쪽에 있는 획을 한 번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에서 가렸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서 강하게 세우면서 꽂아서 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방향이 바뀌었어요. 팽 돌았어요. 꺾여서 내려가면서 다시 강하게 씁니다. 꽂아요. 꽂으면서 붓끝이 모아져요. 모아진 그 끝을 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자를 쓰시기 바랍니다. 예, 22분이 지났네요. 한 글자 가지고 이런 운필을, 그 다음에 다 해야 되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